안녕하세요. 백프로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에 하실 지문은 이천이십 년 유월 고이 모의고사 영어 삼십구 번입니다. 자, 숨가쁘게 달려왔죠. 거의 다 끝났습니다. 사십 번까지만 촬영할 거니까 이제 요거 끝나면 지문 하나 남네요. 그래서 이미 시험 시작하신 분들은 어쩔 수 없겠지만 좀 죄송한 말씀 다시 한번 드리고 어, 아직 시험 다음 주에 보시는 분들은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셔서 좋은 결과 내기를 바랍니다. 네, 한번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 문장입니다. For hundreds of thousands of years. 뭐예요? 백에다가 천 곱하니까 십만인가요? 어, 수십만 년 동안 Our hunter-gatherer ancestors. Hunter, 사냥꾼. 어, 수렵, 수렵, 수렵가들. Gather, gather가 모으다인데, 그치? 음. er 붙으니까 gatherer. 음, 채집가. 수렵 채집가 조상들. 구석기 시대. 그지? 어, 구석기 시대인들이겠죠? 구석기인들. 그 조상들이 survive, could survive, 생존할 수 있었다, 살아남을 수 있었다. 자, 오직 only by, 자, 전치사 by 나오고 뒤에 보시면 ing 나올 거예요. 그쵸? 어, by ing 하면 뭐뭐 함으로써, 음, 당연히 동명사죠. 근데 어떻게? 끊임없이, 끊임없이. 이때 communicate 하면 소통, communicate가 소통하다잖아요. 그러니까 소통함으로써 누구랑? with one another, 서로 서로 끊임없이 소통함으로써 생존할 수 있었다. 아주 중요한 표현입니다. 생존할 수 있었다. 어떻게? 서로 서로 끊임없이 소통하면서. 자, 뭘 통해서입니까? 정말 중요한 거 나와요. 별표 세 개 줄까요? Non-verbal cues. Non-verbal. Verbal이 뭔가 언어적인, 언어의라는 얘기잖아. 근데 non이 붙으니까 비언어적인, cue 하면은 어떤 신호라는 뜻이야. 비언어적 신호를 통해 with one another, 서로 서로 끊임없이 소통함으로써 생존할 수 있었대요. 자, 그 다음 이 번 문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음. 자, 이 번입니다. 자, 다행히 삼십구 번, 사십 번 지문 자체가 그렇게 어렵지 않아가지고 마지막은 조금 편하게 갈 수 있겠네, 그쵸? 자, developing일까요? developed일까요? 일단 답은요, 요 녀석 고르지 마시고요. 요 녀석 골라줄 겁니다. 왜요? 여러분들 밑에 보시면 요 that 보입니까? 자, 요렇게 꾸며주는 구조예요. 이 that이 뭐냐면 잠깐 앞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바로 이 녀석이에요. Constantly communicating with one another through non-verbal cues. 그래요. 다시 한번 해석해 볼까요? 항상 끊임없이 서로 서로 소통하는 것. 뭘 통해서? 비언어적인 신호를 통해서. 다시 한번 아까 그 뒤에 이 번 문장에 나온 that이 가리키는 게 뭐라고요? 끊임없이 소통하는 거예요. 서로 서로. 뭘 통해서? 비언어적인 단서를 통해서. 신호를 통해서.
자, 그 다음. 자, 그래서 이 that이 뭐라고? 비언어적인 신호를 통해서 끊임없이 어, 소통하는 것이라고 얘기했잖아. 그 소통하는 것이 발전된 거지. 그렇지? 수동 관계 있으니까 과거분사 써줍니다. ed부터 해야 돼요. 고르시면 안 됩니다. 발전되었어. Over so much time. 뭡니까? 아주 오랜 시간 동안 발전이 되었어. 비언어적 신호를 통한 서로서로 의사소통하는 것이. 자, 뭐 이전에? Before the invention of language. 언어의 발명 이전에. 그치? 언어라는 게 나오기 전에, 생겨나기 전에 어, 음, 비언어적인 그러한 신호를 통해서 끊임없이 소통하는 그러한 것이 발전되었어. 바로 그것이, 바로 그것이 뭐냐면 how. 뒤에 완전한 문장 올 건데 이 how 대신에 여러분들 the way, the way랑 how는 같이 못 쓰입니다, 여러분들. The way나 how 둘 중에 하나를 쓰시던가 아니면은 아니면은 이 뒤에다가 the way that 쓸 수도 있고요. 아니면 뭐 in which 정도는 가능하겠죠. 됐어요? 음, 다시 한번 how랑 the way는 같이 못 쓰여요. The way, how 이러면 안 됩니다. 둘 중에 하나를 쓰시던가 좀 더 길게 쓰고 싶어요 나는. 그러면 the way that 쓰던가 the way in which 쓰던가 하시면 되는 거예요. 어렵지 않죠? 자, 바로 그것이 뭐다? 방식이었대요. 어떤 방식? 인간의 얼굴이 뭐가 되었습니까? 중요한 표현 나와요. So expressive, expressive, 표현적이다. 표현적이라는 거. 그지? 그 다음, 그 다음, 제스처는 어떻게 되겠지? 인간의 얼굴은 아주 표현적이 되고 제스처, 몸짓 같은 거. 이런 제스처는 뭐다? elaborate. 아주 정교한. 됐어요? 얼굴은, 얼굴은 표현적이 되고 제스처는 elaborate 되어 있다. 음, 정교해졌다는 얘기야. 여러분, 요 사이에 반복되는 구조, 뭐 요거 빠져 있는 거예요. became 또 들어가도 상관없고요. 됐죠, 뭐 말이지. 자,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Developed 골라줘야 돼요. 왜요? 자, that 때문에. 이 that이 뭐라고요? 끊임없이 서로서로 소통한다. 뭘 통해? 비언어적인 신호를 통해서. 그것이 오랜 시간에 걸쳐 발전되었어. 언어의 발명 이전에. 그래, 바로 그것이 어떤 방식이다? 인간의 얼굴이 아주 표현적이고 동시에 제스처가 아주 정교해진 방식이다. 자, 그 다음 삼 번. 자, we have a continual desire. 자, 여러분들 continual desire, continual 지속적인, 계속되는 욕구를 가지고 있대요. 어떤 욕구일까요? Communicate. 아까 전에 소통하다 그랬잖아요. 여기서는 전달하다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아요. 음.
전달하다. 뭘 전달하니? Our feelings. 우리의 감정을 전달하는 지속적인 욕구를 갖고 있어요. 그런데요. And yet. 끝난 게 아니네요. 동시에, 동시에 at the same time 어떤 필요성도 갖고 있다? Need. 필요성. 뭐 욕구라고 상관없고요. 자, 봐요. Conceal, to conceal. 여러분들 얘랑 얘랑 지금 반대되는 개념이잖아. 분명히 뭐라 그랬냐면 얘는 자, 앞에서는 우리의 감정을 전달하려는 지속적인 욕구도 있는데 동시에 자, 어떤 욕구, 어떤 필요성? 숨기려고 한대요. conceal, 숨기는 거란 말이야. 전달하는 거에 반대되는 개념이지. 그것들이 뭔데? 감정이겠지, 그쵸? Our feelings, 그쵸? 어, 동시에 우리의 감정들을 숨기려는 욕구도 있다는 거예요. 뭐를 위해? 적절한, proper, 적절한 social functioning, 사회적 기능. 그죠? 어, 적절한 사회적 기능을 위해서 어, 이 감정들을 숨기기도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두 가지가 상존하는 거예요. 드러내, 감정을 드러내고 싶은 것, 동시에 숨기고 싶은 것. 됐어요? 자, 그 다음 사 번. 자, with these counterforces, blah blah inside us. 여기까지 할 건데, 여러분들 일단 요거 조금 보고 갈게요, 여러분들. 저런 걸 뭐라 그러냐면 with 분사 구문. 뭐 많이 보셨을 거예요. 뭐 동시 상황, 뭐 부대 상황, 어, 요럴 경우에 쓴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어, 전치사 with 다음에 그냥 목적어로 끝나면 목적어를 가지고 내지는 목적어와 함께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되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자, 지금처럼 with 다음에 목적어 나와주고 뒤에 일종의 보충해주는 말로서 여기 어떤 수식어가 들어갈 건데 음, 이 수식어 중에 대표적으로 지금처럼 뭐 ing 내지는 뭐, 뭐 동사 ing, 현재 분사 내지는 뭐 과거 분사 ed 내지는 불규칙일 때는 뭐 pp 쓰면 되겠죠. 음, 음. 이런 걸 골라주는 게 나온단 말이야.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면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들. 자, 이 목적어와의 관계를 잘 보세요. 만약에 뒤에 ing가 오면은요, 이 목적어가 하는 거예요. 그래서 능동 관계에 있을 경우에 쓰는 겁니다. 해석은 어떻게 하면 되냐면 얘가 뭐 하면서, 얘가 뭐 한 채로, 또는 뭐 문맥에 따라서 그냥 뭐 뭐 하기 때문에라고 해도 되고 상관없어요. 자유롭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어쨌든 얘가 하는 관계고요. 반대로 있잖아. 이 녀석이 이 녀석이 요렇게 갈 경우에는 이렇게 갈 경우에는 뭐냐면 수동 관계에 있을 때 쓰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얘가 되면서, 된 채로, 뭐 되기 때문에 뭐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볼게요. with 다음에 목적어 나오고 뒤에 수식어가 들어갈 거야. 음, 그러면은 자, 대표적으로 이 수식어 중에서 ing 현재 분사 고를래?
피피 고를래, 과거분사 고를래 하면은 이 목적어의 관계를 잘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것이 하는 거야, 어, 되는 거야 따져보면 돼. 하는 관계, 능동이면 ing 현재 분사, 만약에 이 녀석이 되는 거면은 피피 과거분사를 쓰면 돼요. 해석은 어떻게? 문맥에 따라 자유롭게. 근데 가장 많이 해석되는 게 뭐뭐 하면서, 뭐뭐 한 채로. 자, 요럴 경우에는 뭐뭐 되면서, 뭐뭐 된 채로 이렇게. 어렵지 않죠? 자, 답은 일단 당연히 뭡니까 그러면? 이거 쓰지 마시고요. 음, 이거 쓰시면 되죠. 동사 어떻게 나와, 그치? 어, 그래서 counter forces랑 관계를 잘 보세요. 자, 이 counter forces, 반대 세력이라는 뜻이거든요. 대항 세력, 반대 세력. 이건 뭘 가리키는 거냐면 앞에 두 가지 감정들이 상존한다 그랬잖아. 뭐였지 그게? 첫 번째, 자기의 감정을 드러내고 싶은, 전달하고 싶은 욕구 하나랑 두 번째는 뭐였지? 오히려 그러한 감정들을 숨기려는 욕구라 그랬잖아. 이 두 가지 힘이 상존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지금 counter forces라 표현한 거예요. 중요한 표현이에요. 이 녀석이 가리키는 거 찾으세요. 그러면 앞문장에 있는 거 그대로 쓰시면 돼요. 뭐예요? 어, 자기의 감정을 전달하고 싶은 욕구, 그리고 동시에 자기의 감정을 숨기고 싶은 욕구. 이 상존하는 두 가지 반대 세력이 뭐 하면서? 음, 싸우면서, 갈등을 일으키면서, 능동관계니까 ing 현재 분사 쓰면 되시고요. 어디에서? 우리 안에서, 내면에서. 그렇기 때문에 we cannot completely control. 우리는 완전히 뭘 할 수 없대요? control. 통제할 수 없대. 통제할 수 없다. 자, 그 다음 여러분들 얘 고를래, 얘 고를래. which냐 what을 고를 때는 음, 앞에 선행사 있니 없니를 따져주는 겁니다. 이 컨트롤 동사잖아요, 여러분들. 그러면 결과적으로 요 뒤에 뭐 명사 같은 거 나와요? 선행사가 될 수 있는 거 일반적으로 명사라 그랬잖아요. 명사 있습니까? 없죠. 그러면은 선행사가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얘를 고르지 마시고 이 녀석을 골라줍니다. 그쵸? 어렵지 않죠? What we communicate. 여기 목적어 안 나오잖아. 그치? 불완전한 구조고 우리가 전달하고자 하는 것을 완전히 컨트롤할 수가 없게 된다. 우리가 전달하고자 하는 것, 소통하고자 하는 것을 완전히 컨트롤할 수 없다. 왜? 왜? 이러한 반대 세력들이 어, 끊임없이 우리 내에서 갈등을 일으켜 싸우고 있기 때문에. 그 다음 our real feeling, 우리의 진정한 감정들이 지속적으로, 자, 중요한 표현이야. 그러니까 어떻게 돼? 통제가 안 되니까. 통제가 안 돼. 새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지. leak out. 새어 나온다. 어떠한 형태로? In the form of gesture. 그죠? gesture라든가 tones of voice, 어떤 목소리 톤이라든가 facial expressions, 얼굴의 어떤 표현이라 표정이라든가 또는 어떤 posture, 자세라든가 이런 거를 통해서. 음. 자, 그 다음 문장. 자, 이 컴퓨터가 좀 버버벅 거리네요. 버버벅. 한번 밀어줘야겠어. 싹.
자, 그 다음 We are not trained. 자, 수동태입니다. 어렵지 않죠? 우리는 훈련받지 않았단 말이야. 그러나 and 나오네. 그치? 그러나 우리는 훈련받진 않았어. 뭐 하도록? Pay attention to 하면은 주의를 기울이다잖아. 주의를 기울이다. Pay attention to. 자, 누구에게? 어디에? 사람들의 바로 이러한 비언어적 신호에다가 주의를 기울이도록 훈련받지는 않았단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그 다음 육 번이에요, 여러분들. 음, 마지막 문장이네. 이번 질문에. 어렵지 않죠, 여러분들? 음, 쉬워요. 자, 보세요. By sheer habit. 뭐, sheer 하면 뭐 순전한, 뭐 순수한 뭐 이런 뜻입니다. 그냥 순전한 습관으로서. 자, we fixate on the words. 자, 일단은 여기까지. We fixate on the word. 자, fixate가 원래 뭐예요? fixate가 원래는 고정시키다예요. 고정시키다. 근데 보통 이렇게 결합을 해가지고 전치사 on이랑 뭐 어디에 딱 집착하는 거야. 어, 거기서 벗어나지 못하는 거지. 어디에만 집착합니까? 말들. 자, 여러분들 지금 명사 나왔죠? 명사 나오고 나서 주어 나오고 동사 나오는데, 그죠? 어, 그럼 뭐라고 여기다가? 여기다 뭘 집어넣어? 음, that 집어넣어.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 빠져있다니까? Words 사람이야? 아니야. 이 that은 which로 바꿔도 돼. 그치? 자, 사람들이 말하는. 여기 목적 없지. 불완전 구조 맞죠? 사람들이 말하는 말에만 집착한단 말이야. 습관적으로. 그죠? 그러면서 뭐 나와? While thinking. 여러분들 이 ing는 뭐냐면 현재 분사예요. 현재 분사. 여러분들 여기에 뭐가 빠졌을까요? 자, we are가 빠진 겁니다. 이렇게. 주어 플러스 비동사가 생략된다 그래서 삼십팔 번 지문에서, 그치? 확인해 보세요. 어, 주어 플러스 비동사가 생략되는데 그 원리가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 생략되는 거랑 똑같다고 삼십팔 번에서 얘기했었잖아요. 기억나시죠? 그렇죠? 그래서 we are 음, 음, 반복되니까 뺀 거야. 그러니까 we are 또한 뭐 하면서? 생각하면서. 우리가 생각하는 거잖아. 능동관계니까 ing. 우리가 생각하면서 뭐에 대해서. 자, 전치사 about 나온 다음에 자, 얘 고를까 얘 고를까 똑같아. which냐고 아까 말했잖아요. 선행사 있냐 없냐, 명사 있냐 없냐. 명사 나오니? 없잖아. 선행사 될 게 없네. 당연히 그럼 뭐야? 이거 아니고 얘 골라줘야겠지. What we, we, what we will, what we'll say next. 그죠? 음. 아이고, 여기가 아니라 여기가 아니라 여기네. Sorry. 음, 여기. 그러니까 목적 안 나오지? 우리가 다음번에 뭘 말할지에 대해서만 생각하면서 순전히 습관적으로 어, 사람들이 하는 말에만 집중한단 말이야. 집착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사람들이 보내는 은연중에 보내는 표정이라든가 제스처라든가 이런 것들을 파악하지 못하는 거지. 그렇게 훈련받은 적도 없을 뿐더러. 이해 가시죠? 자, 그 다음. 자, 얘 고를래, 얘 고를래 나왔네요, 여러분들. 자, 여기 이제 보시면 목적어 있습니까? 없죠. 불완전한 구조죠. that이냐 what이냐를 고를 때는요, 완전 불완전을 따져주시면 돼요. 음. 음. 명사절 that일까요? 못 오죠. 명사절 that이라면 뒤에 완전한 문장 와야 되니까. 그치? 이거 고르지 마시고 이거 골라줍니다. 그쵸? 목적 없죠? 자, 이것이 의미하는 것이 뭐냐면 that절이다. 뭐냐면 우리가 사용하고 있단 말이에요. 뭘 사용합니까, 여러분들? Only a small, large 아니에요. small입니다. 오직 작은 비율, 어, 퍼센트, 부분 그런 얘기죠. 오직 작은 부분만을 사용하고 있다는 말이에요. 어디에? 잠재력에. 잠재력. 잠재적인 어떤 사회적 스킬이겠지. 잠재적인 어떤 사회적 스킬인데, 자, 명사 나오고 또 조동사 툭 튀어나오니까 여기 뭐? that. 목관 빠져있죠? 목적격 관계대명사. 스킬 사람 아니니까 that which로 바꿔도 되고 여기 뒤에 목적 안 나오는 거죠. 그치? 우리 모두가 possess, 소유하고 있는, 갖고 있단 말이야. 우리 모두가 갖고 있는 그 잠재적인 사회적 스킬들의 작은 부분만을 사용한다. 우리가 갖고 있는 이 잠재력이 뭡니까? 우리 모두가 갖고 있는 이 잠재적인 사회적 스킬이 뭐예요? 대표적으로 아까 말했잖아요. 제스처라든가 얼굴 표정이라든가 뭐 자세라든가 이런 거를 통해서, 그죠? 사람들의 어떠한 감정이 드러나는 거, 그죠? 그걸 파악할 수 있는 우리 고유의 능력, 이런 거를 발휘를 못하는 거야. 오직 조금만 발휘하는 거지. 왜? 오직 말하는 거에만 신경을 쓰는 거지. 다음번 저 사람이 말할 때 나 다음에 무슨 말 하지? 어, 말을 주고받는 거에만 집착하다 보니까. 어렵지 않죠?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삼십구 번을 마치도록 할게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Makes you wonder.